강북구의 공립 우이유치원 건립을 놓고 인근 어린이집과 유치원, 일부 학부모들이 반대하는 내용 보도해드렸는데요. 이 지역 학부모들은 사전 수요조사도 없이 초등학교 안에 또 다른 공립유치원 건립은 학생들 교육에도 도움이 안 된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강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북구 삼양로의 우이초등학교입니다. 지난 2018년 이 학교 내 자연체험학습장이 공립 우이유치원 부지로 선정돼 지하 1층, 지상 4층의 단설 유치원이 건립됩니다. 하지만 인근 어린이집과 유치원 교사, 일부 학부모들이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초등학교 내 병설 유치원도 아니고 학교 시설에 또 하나의 공립 유치원을 건립하는 건 학생들 교육에 도움되는 시설이 아니라는 겁니다.
학교 안에서 이렇게 세운다면 초등학교 아이들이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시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학교에서 학습을 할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해서 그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이들한테 좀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오랫동안 국공립 유치원을 기다린 학부모도 있습니다. 하지만 국공립 시설은 입학이 어려운 데다 사전에 교육청이 사전 수요 조사도 없이 공립 유치원을 추진했다며 예산 낭비라고 지적합니다.
아니요. 얼마 전에 알았어요. 처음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이건 아니다. 단설이 아니라 이 시설을 좀 예산을 좀 나눠서 어린이 박물관이라든지 아니면 엄마들과 함께 아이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
3년마다 유치원 수요조사를 진행한 교육청은 강북구에 공립 유치원이 한 곳도 없는 데다 사전 수요조사와 온라인 설명회 등을 거쳐 추진했다고 설명했지만 조사 결과에 대해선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단설을 할 수 있는 부지가 없어요, 강북구에. 이제 그러는데 네, 강북구 우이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강북구에는 단설 유치원이 하나도 없었고 그 지역에는 병설 유치원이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이 수요조사에 관해서는 서울시 교육청이 주관이세요.
총 86억 4천이 투입되는 공립 우이유치원 착공은 8일 시작됐습니다. 건립 반대를 주장하는 유아교육시설 관계자와 일부 학부모들은 유치원이 건립되더라도 교육 다중이용시설 전환을 교육청과 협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서울뉴스 강혜진입니다.